알버타주는 놀라운 자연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지니고 있어 2025년 최고의 여행지로 선정된 것은 당연한 결과이다. 원더러스트는 2025년 가볼 만한 곳 목록을 발표했다. 이 잡지는 알버타주 전체를 여행하기 좋은 곳으로 강조했지만 제스퍼 국립공원의 아름다움과 지난 여름 공원과 마을을 휩쓴 엄청난 산불 이후 회복된 모습에 초점을 맞췄다. 방문객들이 다시 일어선 마을을 지원해야 한다고 덧붙였다. 이 외에도 일본, 버뮤다, 독일, 미시시피, 플로리다, 노스캐롤라이나 등 미국의 여러 주를 포함한 전 세계의 25여 개의 여러 명소가 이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다. 올해 많은 사람들이 알버타주를 주목하고 있으며 다른 많은 매체에서도 2025년에 꼭 가봐야 할 여행지 목록에 알버타주의 명소를 올렸다.